아삽이 드린 희망의 기도 시편 칠십사 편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내일은 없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보신 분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꿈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과 현실이 아주 팍팍해도 꿈을 잃지 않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엮은 영화입니다. 너무 현실이 힘이 들고 어려워서 이것을 부정하느라고 우리에게는 내일은 없다, 이런 꿈이 없는 사람들이 영화 속에서 자조적으로 내뱉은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영적인 면에서 어떤 때는 우리에게 꿈이 없다, 나에게 꿈이 없다, 이런 말들을 우리가 입 밖으로 내고 있는 적도 있습니다. 온 세상에 정말 어려움이 많고 힘이 많이 드는 사람들에게 정말 희망찬 내일은 올 것인가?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그런 생각을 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주고 계신 말씀입니다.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 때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망각을 합니다. 어쩌면은 망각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커다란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망각하지 않고 산다면은 우리는 너무도 많은 것을 기억해야 되고 아마 그 기억 속에 우리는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 망각하기 위해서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나의 탓으로 돌리지 않고 남에게 투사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에게 우리의 마음을 전가시킴으로 무의식적으로 우리에게 있는 죄의식, 열등감 이런 것들에서부터 벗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은 반드시 그 문제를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결국엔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감에도 불구하고 그 멸망의 길로 가는 것도 모르고 멸망에 이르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십니다. 그렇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문제가 무엇이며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디서부터 어긋났는지 하나님은 분명히 진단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우리와 약속하신 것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약속된 것이 잘못됐고 잊어버리고 다른 길로 갈 때 지적하고 우리들을 때때로는 벌을 주시면서까지 약속한 그 상태로 되돌려 놓으시려고 애를 쓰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칠십사 편 사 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편 칠십사 편은 아삽의 시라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지난번에 시편 칠십삼 편을 이야기하면서 그 시편 칠십삼 편도 아삽의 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칠십삼 편부터 약 열 편, 아삽의 시가, 시가 열 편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아삽의 시는 다윗 시대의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이 아삽이었는데, 바로 다른 사람의 그 감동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도록 이끄는 그러한 악장이었습니다. 오늘 내용도 시편 칠십삼 편의 내용도 파괴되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과 그리고 성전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쓴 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어렵고 힘이 든 삶을 살아갈 때 이 말씀을 보면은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가 되고 그리고 새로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시편 칠십사 편은 적군에게 짓밟혀서 성전이 완전히 폐허가 된 상태에서 그 상황을 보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적군에게 폐허화된 상황은 어, 여기에 정확한 그 시기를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추측을 해보면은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던 때 또는 백육십팔 년 안티오쿠스 사 세가 들어와서 성전을 파괴, 파괴한 때 이 둘 중에 하나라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성전이 불에 타서 아주 모두 파괴된 것을 이 시인은 바라보면서 회복을 바라고 하나님께 부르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다 하나님을 떠났어도 하나님이 남겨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멘.
그 사람은 영어로는 렘넌트라 그리고 그리고 우리말로는 거룩한 그루터기라고 합니다.
바라기는 여기 계신 분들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에게 내일이 있는가 이런 고백들을 여러 사람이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주님께 기도를 드리며 주님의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그 거룩한 그루터기 남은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러한 사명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시인이 다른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아도, 이 시인은 파괴된 성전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던 것 같이 우리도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며 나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열심히 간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는 주의 일꾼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이 시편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이기심과 사욕 때문에 얼마나 자주 성전인 우리 자신을 더럽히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들로 하여금 영적인 눈을 떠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 문화를 따라가게 된다면은 하나님이 그의 사랑으로 붙잡은 우리라 할지라도 파괴되고 무너지고 그리고 타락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그럴 때 아삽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찬양으로 교훈을 가르치며 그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만을 바라보자 라고 오늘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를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교훈을 배우게 되는데요. 첫째, 시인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진노하신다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일을 당하게 되면은 특별히 누가 나를 괴롭히거나 공동체가 어렵게 하는 일들을 겪거나 내 삶의 어려움을 겪게 되면 우리는 그 탓을 나에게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로 돌리려고, 남에게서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그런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다른 누군가를 표적으로 여기며 투사하며 우리 마음을 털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성전이 파괴된 이 참혹한 상황을 다른 데서, 다른 사람에게서, 다른 원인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첫 마디 고백을 하는데 그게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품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문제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쳐들어오는 적군으로부터 생긴 것이 아니라 바로 나로부터 생겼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나의 나됨을 바라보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를 제대로 들여다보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시지만 내가 죄인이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방 민족이 쳐들어와 성전을 파괴시킨 것은 그들이 악한 사람들이고 마귀 하수인이 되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악해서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살지 못해서 그들을 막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않아서 내가 여기까지 왔다 하고 그들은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아삽이 얘기하고 있는 핵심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삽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우리가 그 진노 속에 이 어려움을 겪고 있기보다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래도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어서 다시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 중에서도 이 아삽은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어요. 물질적으로 문제도 있고, 그리고 사는데 너무너무 힘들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우리의 생활이 갑갑하기도 하고 한없이 떨어져서 떨어지는 것은, 추락하는 것은 날개도 없다 할 정도로 한없이 떨어질 때도 있고, 그래서 과연 내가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우리 자신이 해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문제를 보면 문제만 크게 보이지만 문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본다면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붙잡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 자체만을 본다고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아삽은 문제만을 보지 말아라. 지금 황폐된 성전만을 보지 말아라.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또 하나의 사랑의 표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문제는 이방인에게서 쳐들어온 그 힘센 이방인들에게서 발생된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큰 문제는 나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나는 의로운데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 우리는 종종 고백합니다. 나는 지금 바로 가고 있는데 나에게 문제가 하나도 없는데 다른 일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 하지만 시인은 고난을 당하는 것은 그 사람이 악해서이기 이전에 내가 악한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 지금 이 시간 배울 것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다. 이 시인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의 신앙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시인을 가리켜서 렘넌트다 얘기를 했는데 남은 자 모든 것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사라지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거룩한 그루터기를 남겨주셔서 나무들이 다 탄 가운데에서도 뿌리는 남겨주셔서 거기서 새싹이 돋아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이 아삽, 아삽의 시 쓴 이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시인은 자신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해결하려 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먼저 돌아봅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둘째로 성전을 파괴하는, 파괴를 묘사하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저는 진짜 성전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고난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도끼를 들어 나무를 베는 사람처럼 사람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부순 것처럼, 이렇게 성소를 쳐부신 것에 대해서, 조각품을 부셔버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성소를 보면서 하나님의 성소가 이렇게 철저히 무너지고 부서졌다, 이 모습도 보지만 다른 한편 이 성소가 파괴되고 부서진 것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을 바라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부서지시고 깨지시고 능욕을 당하시고 침을 뱉김을 당하시고 도끼로 조각품이 부서지듯이 철저히 그 매를 맞으시며 못을 박히시며 짓밟힘을 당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계셨기에 우리는 희망이 있고 우리들에게 소망이 있고 생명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제 저의 친구를 만나서 오랜만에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을 했어요. 루터가 이야기하는 그 구원의 은혜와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는 구원의 은혜가 다르다. 루터는 우리가 좀 잘못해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얻는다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은 그 하나라도 여기 있는 어린 소자만, 소자가 행동하는 것이라도 하나라도 지키지 못하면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셔서 지금 우리가 행동을 하는 모든 행동을 보면 도저히 우리는 구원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 구원에 대해서 잘못 가르쳤다 하는 얘기를 제 친구가 하는 걸 들었어요. 근데 저는 다시 꺾어서 루터의 고백이 잘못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우리가 우리 행위로 구원받으려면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그 모습이 없습니다. 죄악 가운데 있고 고통 가운데 있고 잘 나가다가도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전이 우리를 파괴시키고 하나님 앞에 죄를 끊임없이 짓는 죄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은 그런 말씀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십자가에서 대속하셔서 그분이 아무 정말 공로 없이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지만 주님의 공로에 힘입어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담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절대로 구원은 내 힘이나 내 행위나 나의 노력이나 나에게 있어서 어떤 잘된 요소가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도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희망이 없지만 주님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보면 거기서 희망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거기서 기쁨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 어려움에서 내가 해결할 방법이 없는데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고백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십일 절에 시인은 처참한 상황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의 품에서 손을 빼시어 저들을 멸하여 주옵소서 라고 요청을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서 우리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자 하는 것은 모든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저들을 자신을 진멸하는 사람을 보시면서 저들을 진멸하소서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더 수준 높은 그 말씀, 기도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다 해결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지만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저들을 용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견뎌내게 함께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라는 구약의 말씀을 그대로 이야기하지 마시고 그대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그걸 뒤집으셨어요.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원수도 사랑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오늘 시인의 고백, 저들을 멸하여 주옵소서, 이것은 예수님 이전에 정당한 그 시인의 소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후에는 우리도 똑같은 시인의 이 고백처럼 저들을 멸하여 주소서가 아니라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바꾸셔야 됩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나에게 견딜 만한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옵소서. 사실 교회에서 제일 부르짖는 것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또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대해, 교회에 대해서 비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교회에 사랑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을 제일 이야기하면서 사랑을 제일 말하면서도 세상에서는 사랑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가 우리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일을 지금 겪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를 드려서 회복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내 안에 있는 욕심, 나만 잘 되려고 하는 이기심, 나에게 피를, 피해를 주는 사람들을 단죄하고 나를 돌아보지 못하는 어리석음들, 사랑하지 못하는 그 연약함을 주님께 드리고, 이 모든 문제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아 시작된 것이 아니라 바로 나로부터 말미암았습니다. 눈을 나에게로 돌려서 나의 신앙의 개혁과 변혁과 회개를 하는 데에 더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팔 절을 보면 대적들에게 조롱했다고 조롱을 당했다는 그 노래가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사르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들은 이 모습에 충격을 받습니다. 표적도 보이지 않고 우리 주에 선지자도 없고 우리 주에 하나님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어쩌면 우리들도 여러분도 감동과 감격이 없어지고 나에게 기쁨이 없습니다. 찬양에도 옛날만큼 즐거움이 없습니다. 나에게 하나님 눈물이 사라졌습니다. 라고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현대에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전하는 사역자가 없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기는 쉬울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들로부터, 나로부터 시작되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는 없을까요? 하나님, 내가 사랑이 없습니다. 내가 주님을 바로 보지 못합니다. 내가 세상을 바른 눈으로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말하면서도 사랑이 없습니다. 기도하자고 하면서도 내가 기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바라보면서도 내가 주의 말씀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시인은 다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요단강을 가르셨습니다. 마른 물로 되게 하신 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싸울 때 해도 멈추게 하셨고 달도 멈추게 하셨고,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바위도 깨트리셔서 거기서 물을 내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사모하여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과거에 이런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아플 때 나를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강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내가 이제 다시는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뻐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삽이 성전이 무너지고 이렇게 원수들에게 조롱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낙심하지 않고 붙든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변치 않으신다. 약속을 하셨으면 반드시 이루신다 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길이라고 썼습니다. 마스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교훈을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십니다. 한번 택한 사람은 싫다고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나에게 영적 은혜를 주시며 내가 힘들 때에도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너희들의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주님께서 지금도 항상 언제나 내 문을 두드리시고 계신데 내가 열지 않아서 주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것이지 주님이 나를 버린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도 내 옆에 계시며 내가 잠잘 때나 일어설 때나 누울 때나 내가 괴로워할 때나 어느 고통 가운데 있을 때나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 약속을 믿고 내가 주님 앞에 마음을 열고 기도하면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그 은혜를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부족함을 내어놓고 우리의 고민과 우리의 부끄러움과 마음의 상처를 내어놓고 대속하신 우리 주님을 힘입어서 주님 붙잡고 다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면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에겐 희망찬 내일이 있습니다.
아멘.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백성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생활이 찬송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